네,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스카이큐브인데요. 저기 뭐 누가 불편하고 있는데? 그래, 그거만 스톤커터. 스톤커터의 능력은 바로 이거죠. 네, 오십사 킬로미터 바뀌었어요. 갈 수 있는 블럭이. 하지만 촛불이 설치되지 않는다는 게 함정입니다. 어, 잠깐만, 여기 있지 말고 저기 가까운 곳부터 있자. 그게 더 좋을 것 같아. 저기는 돌도 있고 좋네, 여기가. 저기 안으로 들어오면 아이템 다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전 즉시 나무가 없어지라는 소리죠. 오, 사막지역. 어. 어, 아무것도 없네. 일단 사막지역이에요. 여기 원피스 같은 것도 있을 것 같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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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씨, 아무것도 없잖아. 일단 여기서 자원은 구할 수는 없겠네요. 자원을 봅시다. 일단 사막 지역이니까, 오, 그게 있네요. 일단, 일단 이거부터 캐자. 아, 맞다, 씨. 자, 제가 사막 지역을 싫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따로 있어요, 사막 지역을. 무슨 이것 때문에. 빠하.
연락도 안 하고 왔는데 정말 날 위해서 다 준비해준 거야?
나 철곡 있었던 거 기억하는데. 내 돌곡 쓰자 그냥.
여자분이었네? 나 외국에서 여행하다 만난 남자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저는 친구 목지원이에요. 앞으로 자주 볼 텐데 잘 부탁해요. 아까 남자친구 보지 않았어요? 우리 집 와서? 모르겠는데. 너 엘리베이터 안에서 서비스 타잖아. 아, 그래요? 제가 좀 덤벙대서 그런 실수 잘하는데. 퇴근에 좋은 시간도 내가 와서 뺏어버리겠네요.
랄랄랄랄랄라. 제가 이런 거 켜는 이유가 음, 십 분 이상이 지나면 방송이 안 올려지기 때문이에요. 합니다. 양해 부탁 바랍니다. 참.
가라고? 지금?
아, 여기 자원이 별로 없어. 무슨 호박, 호박밖에 없네 이제 자원이. 아, 진짜 자원이 호박밖에 없잖아. 짜증난다. 호박밖에 없어 자원이. 그래도 호박이 이 땅만 해도
넌 여기 이 층에서 지내는구나?
어, 돼지 잘하네? 돼지도 자원이긴 하지. 먹는 자원. 돼지 하나 깼다. 근데
아.
오십칠 개 정도 되네요. 네, 스톤커터에서 오십칠 개를 엄청 많이 바꿀 수 있습니다. 와, 스톤 넘어서 한, 한 이 정도면 될걸요? 이어질걸? 이어지나? 오, 와, 안 돼! 템의 타일! 다행히도 템은 있지 않았네요. 이게 아테나의 능력인가? 아테나 스킬도 깔고, 깔고 갔거든요. 아테나의, 아테나의 능력은 엄청나네요.
나 이 층 올라가서 쉴 거야.
야, 올라가면 안 되지. 지원이한테 내가 열쇠 샀다 그랬는데 네가 올라갈 수 있으면 오해할 거 아니야.
아, 너 정말 나가라고?
회사 가서 당당하게 볼 수 있어. 나 정지가 뒤쪽으로 나가니까 너무 안 좋거든. 그래서 운전 좀 하고 있어.
아니, 밖에 진짜 죽어나고 떨어졌단 말이야.
너 회사 동료들하고 왔을 때 내가 얼마나 협조적으로 잘해줬냐? 어? 지원이 해줘야 되는 점호도 내가 아낌없이 싹 다 해줬잖아. 그러니까 너 좀 협조 좀 해.
알았어. 나가 쉴게.
홍희숙이야, 이거 지원이 줄 거야. 너 올라가서 잠깐 챙겨 입고 나가면 되잖아.
아, 됐어.
뭐지? 이건 뭘까요, 도대체? 어, 저기 핵반응기가 있는데요.
홍련이 아이들 오자마자
내 핵반응기를 쓰기 위해서는 오, 다행이다. 안 빠지기 잘했네. 어, 잠깐만. 이거 네더 캐보자. 제일 구하기 쉬운 자원인 netherrack. 여기서는 제일 쉽죠? 근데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죠. 뭐 죽을 수도 있는 netherrack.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봅시다. 불을 청년 기분으로 여겨야겠어. 개구랑이 아무것도 안 나온 것 같군요. 네. 뭐지? 이, 아, 이거 이렇게 캐자. 빨간색은 캐, 캐놓을게요. 이건 모든 자원이 중요합니다. 이 큐브에서는 모든 자원이 중요하죠. 모든 자원이 중요하지 않, 않으면 돼요. 아, 좀, 좀 남겨놓을까? 아니야, 좀, 좀 많이 있네. 남겨놓지 말자. 아니야, 나, 아, 저거 두 개는 남겨놓자, 그래도. 솔직히 말하자면. 어? 밑에 유리가 없었구나. 아, 저는 일단 묘목이 하나도 안 떨어졌네.
공주야, 추워?
이게 제 마지막 희망이에요. 묘목이 없네요. 주위에 나무가 없네요. 그 대신,
근처에 있어? 너무 멀리 가지 마. 추우면 좀 끼고.
그 대신은, 어, 아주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네요. 영역이 없으니까 이게 망했네요. 뭐 netherrack이라도 얻어야지 뭐.
여기 쓰레기 버리면 안 됩니다.
불 끄고.
버린 거 아니에요.
숨 바다로 들어갑니다요. 그러다 잘못해서 미끄러지면 실족사입니다.
안 나가요.
혼자 마셔요?
네, 혼자 마셔요. 뭐, 뭐 여기도 그렇고. 술도 혼자 마시면 안 됩니까?
혼자 마셔도 되는데 같이 마시면 더 좋잖아요.
아, 뭐, 둘이 같이 마시면 시집 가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기가 우리 소나무와 사랑방이야.
외방에서 온 사람들은 지네들이나 놀지 우리하고 같이 자리하는 거가 부담스러워하는
아, 솔직히 이거는
이렇게 이제 싸움을 잘 나가야지.
망했네요. 뭐 어쩔 수 없이 네더에 계속 뭐 가야 되니까. 솔직히 말하자면 이게 모든 자원이 중요한 이유가 자원이 한정되어 있는 건 말했죠? 여기 섬 어저기 나무 하나 더 있네? 저 섬에? 좋네, 저 섬. 졸라 좋군. 좋군, 좋군. 새로운 써볼까? 서버비. 잠깐만요. 좀 치울게요. 치워보면 제, 제 크기네, 이게. 자루는?
정말 예쁘다. 내가 생각했던 딱 그런 레스토랑이다.
네. 여기서 큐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